저희는 지금 다낭에 왔거든요. 저희가 뭘 샀냐면 애플망고가 아니라 망고스틴이랑, 하나는 망고고 하나는 애플망고.
이게 애플망고, 이게 그냥 망고.
저희가 이거를 일 킬로그램에 사만 동 애플망고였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일 킬로그램에 삼만 동에 샀어요. 오, 요거는 망고스틴.
일 킬로그램에 육만 동.
망고스틴이에요. 이게 그냥 망고고 요게 애플망고.
뭐부터 먹을까? 그냥 망고부터 먹을까?
이, 이거를 위해서 이 일회용 젓가락도 사왔거든요. 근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튀어질 것 같아. 먹어볼게요.
음.
음, 달다. 내가 단 부분을 먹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달지?
근데
약간 시큼?
시큼이 아니라 안 시원해서.
냉동실에 넣어둘 걸 그랬나?
냉동실이 없어. 이제 애플망고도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애플망고가 조금 더 약간 샛노랗게 돼 있어요. 먹어볼게요. 음.
이게 맛있는 것 같아. 음.
애플망고가 그냥 망고보다 좀 더 달아요. 얘는 시큼한 맛이 좀 있는데 얘는 그냥 달고, 저는 그냥 망고 먹어요.
음. 좀 맛있다, 둘 다. 어, 이거 진짜 달겠다. 나대네, 진짜. 그냥 넘어가. 음.
음.
야, 진짜 맛있다.
음. 난 그냥 망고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나는, 나는 애플망고가 뭔가 더 마지막 끝맛이 더 맛있어.
이걸 사자마자 그 옆에서 바로 손질해 주셨거든요. 이렇게.
음.
음. 그리고 베트남 냄새 막 심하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안 나고, 그 시장에서만 좀 음스 냄새가 나고, 그냥 베트,
그러니까. 그, 아, 음, 시장에서도 들어갈 때만 그렇지.
베트남에서는 냄새가 별로 안 나는 편이에요.
그리고 대체로 다 한국, 한국말을 할 수 아셔서 뭔가 어느 소통에도 그렇게 막 없는 것 같아. 음, 음.
음.
약간 티앤킴이라는 식당을 갔는데 거기서 망고 스무디를 시켰는데 그 위에 딸린 망고는 별로 맛이 없어서 망고 스무디는 맛있는데 거기 위에 들, 올라간 조각 망고는 맛이 없더라고요. 이번에는
나 처음 먹어봐요. 진짜, 진짜 제일 기대하고 있는.
망고스틴 한번 먹어볼게요.
어떻게 먹는 거야? 어떻게 까는지 알려줘야지.
아니 이거를 알죠? 이거를 나도 잘 모르는데 이거. 아 이거 그냥 이렇게 뜯으면 될걸? 어. 반으로 갈라. 그러면은 이렇게 안에 과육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썩었네 좀?
내가
안에 흰 색깔만 먹어야 돼요.
오!
응? 근데 이거 썩은 거 같은데? 이렇게 하얘야 돼.
오, 야, 근데 되게
이거 이런 건 썩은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건데 약간 마늘처럼 생겼다.
응.
먹어봐. 음. 음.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안 단데?
어때? 그래?
되게 달 줄 알았는데 상큼한데? 음. 에? 아씨.
씨씨.
오. 근데 맛있는데?
전 별로예요. 망고스틴 별로 안 좋아해서 원래.
왜? 어떤?
맛없어. 그냥.
그냥?
그냥 전 망고나 먹을게.
아, 이게 이렇게 해서 까는 거네. 눌러, 눌러서 까는 거네. 근데 아까 주신 리치도 맛있었다?
음.
그치?
음. 음. 누르면 안 돼. 손톱으로.
이렇게. 오. 이렇게 해서 먹던데? 그냥?
음. 그래, 이렇게 망고스틴 좋아하는 애들도 있는데 호불호 갈려서.
음. 달리진 않아.
응?
근데 이렇게 찐득찐득해진다.
응? 개미.
야! 어?
왜?
아, 갑자기.
썸네일 찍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와, 근데 나는 애플망고가 뭔가 더 끝맛이 맛있는 것 같아.
응.
다낭 온 소감이 어때?
음.
생각보다 괜찮다. 일단 물가가 싸니까 부담 없이 대학생들이 여행 오기 좋은 것 같아. 친구들끼리. 마사지 받았잖아.
음.
어땠어?
마사지는 생각보다 별로였어요. 저는. 전 세게 받는 거 좋아해서 세게 해달라고 했는데 세지도 않았어. 이러, 이러, 이러.
갈비 아닙니다. <laughs> 근데 이걸 마시면 최소 사망이야.
개미가 죽어 있었는데 개미가 있다는 말은 그만큼 달다는 거니까. 응.
건배하자고?
아니. 아니, 아니.
거미, 아니 개미가 있다는 건 싱싱하다는 거지.
미쳤네. 이빨에 다 낌. 망고.
아우 달아 씨.
당도 한두 조각.
진짜 웬만한 과자가 초콜릿보다 단가. 그냥 뭉개라. 뭐야, 너 설마 지금 이거 먹고 왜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 너 진짜 레 히밥 아니야? <laughs>
저희가 그 이전에 마사지를 받고 반미를 먹고 왔거든요. <laughs> 해피브레드 반미.
그 전에 쌀국수도 먹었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낮이고 저녁으로 반미를 먹고.
솔직히 쉴 틈 없이 먹긴 했어.
음, 음, 난
근데 망고스틴은 손톱 긴 사람들은 먹기 좀 힘들 것 같아. 진짜 잘 익었다.
이런 게 그거죠.
근데 저는 맛있어요.
저는 별로. 그냥 그 이 맛 자체가 별로.
왜?
뭔가 단데 그냥 맛이 없어. 뭔가 중독되는 맛이 아니야. 망고는 맛있는데 얘는
와, 그리고 배가!
개미 또 발견. 아! 여기에 그건 맞는데,
근데 먹어도 안 죽어, 개미. 개미가 단백질인 거 알아?
어, 아는데 여기 망고에 개미가 막 기어다니네. 이 정도 먹었거든요 지금. 밥을 먹어서 지금 더 이상 안 들어가.
배부름 이슈로 오늘은 여기까지.
네. 나는 베트남 오면 망고 삼 킬로그램 먹을 줄 알았다.
그리고 생각보다 망고가 막 진짜 맛있다.
망고 이만큼 먹었. 어, 맞아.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그냥 한국보다 좀 달다?
그냥 아니 한국이랑 솔직히 똑같은데 싸서 그냥 먹는 그런 느낌 아니야?
아니야.
음.
한국 거보다 맛있지만 그렇게 막 와, 진짜 한- 역시 베트남 이 정도까지 아니다. 그냥 어.
베트남 먹까? 베트남 베트남 먹까?
아.
베트남 너 지금 베트남 구독자 다 들어가.
<laughs>
여기까지 먹을게요. 안녕.